축구팬 여러분이 기대했던 바로 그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치 전쟁이 시작된 그런 기분입니다.
호나우두, 좋은 기회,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로 들어옵니다. 공 잡는 칠웰, 디에고 코스타,
자, 돌파가 그...
슈팅, 골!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속이 뻥 뚫립니다.
아, 깃발이 올라가 있었어요. 골키퍼와 맞서는 상황이었는데요. 굴리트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태클로 영역 표시를 확실히 합니다. 호나우두에게 공 건네줍니다. 호나우두가 나타났을 때 그야말로 축구사에 어떤 충격이 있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이 호나우두의 엄청난 질주, 팬들에게는 경악이었죠.
테오 움직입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측면 수비로 많이 기용되는데 피지컬도 굉장히 좋죠.
그렇죠. 상당히 빠르고 또 슈팅력도 겸비한 최고의 왼쪽 풀백이죠.
코바치치 공 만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굴리트인데요. 그야말로 사기 캐릭 루드 굴리트입니다.
그렇죠. 뭐 슈팅, 패스, 수비, 활동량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월드 클래스 루드 굴리트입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열렸죠? 슛! 판타스틱한 선제골입니다.
아, 정말 치열한 기싸움이 이어졌었는데요. 드디어 골이 터졌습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뱀포드 어떤 선택을 할까요? 리디거, 굴리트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패스 좋습니다.
결정적 기회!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코스타 스루 패스! 아, 패스 좋네요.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캉테입니다. 코바치치가 이동합니다. 문 앞으로 연결. 공 나갑니다. 골킥. 태클 이겨냅니다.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공 넘겨받는 더브라이너. 테오 에르난데스. 자, 바로 띄워줍니다. 코스타입니다. 코바치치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코바치치 공 만집니다. 패트릭 뱀포드. 공 잡는 하키미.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더브라이너. 호나우두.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added time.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Three minutes.
발락 움직입니다. 보입니다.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볼 걷어냅니다.
자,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아, 또 후반전에는 어떤 상황이 연출이 될지 궁금합니다.
공 만지는 미하일 발락. 굴리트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자, 이제 올려야죠.
카림 벤제마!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잘 올렸군요. 택배 크로스입니다.
아, 정말 왼쪽에 있는 우편 배달부 같아요.
그렇죠.
대단합니다.
아, 이 선수의 경기에 리드를 잡습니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리턴 패스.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아, 잘 처리했어요. 이 선수가 추가골을 기록하나 했습니다만 골키퍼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선수에게 오늘 실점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좀 공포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기회. 자, 졸라. 더브라이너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코바치치 공 만집니다. 루드 굴리트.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들어갑니다. 디에고 코스타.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불안불안했었는데 결국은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이 골키퍼, 자, 과연 다음 이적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네, 아, 지금은 키퍼에게 좀 아쉬움이 남는데요. 캐칭을 하던지 아니면 안전한 방향으로 확실히 쳐내던지 했어야 됩니다.
미하일 발락입니다. 자, 호나우두의 선택은 뭘까요? 아, 지금의 슈팅 실수는 경기 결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감독이 매우 아쉬워하는데 지금은 따라 붙었어야 될 타이밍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결정적이네요. 지금 이러한 찬스가 많이 나오질 않았거든요.
네.
지금 상황을 살렸어야 오늘 경기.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코바치치 받아줍니다.
자, 찬스입니다.
자, 지금 이건 슈팅으로 카운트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슈팅할 때마다 다 들어가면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거겠죠. 아, 이번 슈팅은 조금 빗나갔지만 다음 기회에 집중력을 좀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졸라. 아, 크로스 타이밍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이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대단합니다.
패트릭 뱀포드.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
오늘 주인공으로 등극합니다. 이 선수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야, 슈팅하는 족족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오늘 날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